안녕하세요. 삼정오토미션의 삼정리맨입니다. 네, 오늘은 좀 특이한 차량이 들어왔습니다. 닛산 무라노 하이브리드 차량입니다. 무라노가 많이 팔린 차종이긴 하지만 이제 하이브리드 차는 그렇게 많이 팔리진 않았는데 오늘 하이브리드 차종이 그동안 이제 문의는 많이 들어왔었는데 오늘 처음으로 이렇게 입고가 됐고요. 증상은 지금 이게 가속할 때 떨리는 증상도 있고, 이거 저더 현상이라 그러죠. 그런 그 떨림 증상도 있고, 그 엔진 경고등이 뜨거든요. 미션 문제 때문에 지금 엔진 경고등이 뜨고 있습니다. 미션 쪽에 고장 코드도 있고 그래서 저희가 이제 분해해서 이제 수리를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일반 무라노하고는 좀 다르게 생겼고요. 십육 년식이고 삼만 몇천 킬로밖에 안 탔는데 벌써 미션에 문제가 생겨서 차주분께서 좀 많이 속상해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근데 이거를 서비스 센터에서 신품으로 교환하려면 또 천만 원 이상, 천오백만 원인가 뭐 그 정도 견적이 나왔다고 하네요. 아, 정말 삼만 몇천 킬로밖에 못하고 미션 때문에 고생을 하셔서 저희도 마음이 아픈데, 하여튼 최대한 잘 수리해 드려서 또 다시 잘 타실 수 있게끔 그렇게 해드릴 예정입니다. 네, 하이브리드 엔진룸은 이렇게 생겼고요. 이쪽에 이제 사기통 엔진이 위치해 있고, 이쪽에 이제 미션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이브리드라고 써진 거 보이시죠? 그래서 이 위쪽에 이제 이게 인버터고요. 그래서 이 인버터 밑으로 이제 미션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하이브리드 미션도 그 씨브이티 방식을 쓰고 있고, 어, 대신에 토크 컨버터는 없고 이제 모터, 모터가 대신해서 토크 컨버터 역할을 해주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일부는 기존 씨브이티 부품하고 호환은 되는데 일부는 지금 호환이 안 될 것으로 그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 리프트에 상차해서, 어, 미션을 탈거해서, 어, 이제 분해해 놓은 상태에서 다시 한번 또 구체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분해 조립실에 올라왔습니다. 어, 무라노 하이브리드 씨브이티 미션, 어, 이런 모양으로 생겼습니다. 그 하이브리드이기 때문에 앞쪽에 토크 컨버터가 없고 모터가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모터에서 바로 미션을 구동시켜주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고요. 이 모터 쪽에 이제 전압을 공급해주는 요 하이브리드 배선이 주황색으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inhibitor 스위치가 있고요. 어, 특별하게 이 미션 같은 경우에는 냉각수가 그 미션 안쪽으로 다이렉트로 이렇게 들어가서 그 모터 쪽에서 열이 많이 나기 때문에 그 모터를 다이렉트로 냉각시켜주는 그 냉각수 라인이 in-out이 보이고 있고요.
일반 우리 닛산 씨브이티 미션하고 생김새는 좀 비슷하게 생겼는데 안에 이제 구조는 비슷한데 이제 모터로 구동된다는 점하고 미션 내부의 기어비라든지 좀 일부 부품들이 조금 상이하게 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미션 뒤쪽에 이제 커넥터가 커넥터를 장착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이제 드라이브 샤프트가 꽂혀서 양쪽으로 동력이 어, 전달이 되게 됩니다. 이쪽이 이제 사륜구동 이제 트랜스퍼가 이쪽에 장착이 되고 이 앞쪽이 엔진 쪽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이제 수리하기 위해서 이제 분해도 해놨는데요. 이게 지금 분해된 미션입니다. 그래서 저쪽이 지금 분해하기 전 미션, 이쪽이 이제 분해된 후에 미션입니다. 밑에 이렇게 상하판으로 분리가 되고요. 미션 안쪽으로 보시면 여기 이제 클러치도 이렇게 보이고 이 안쪽에 펌프가 있네요. 미션 오일의 압력을 발생시켜주는 펌프. 그 다음에 이 안쪽에 이제 variator가 있는데 이 variator가 이제 이런 모양으로 생겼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개의 variator가 체인을 이 안쪽에 보시면 후레쉬를 켜드릴게요. 예. 여기 체인이 보이시죠? 예. 이 체인을 이 variator가 어, 두 개가 이 체인을 잡고 있는 모양인데, 체인이 이 variator 이 경사진 면을 이렇게 이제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기어비가 조정이 되는 거거든요. 이쪽하고. 근데 보시면 여기는 지금 표면이 이렇게 맨들맨들한데 여기는 뭔가 스크래치가 돼 있죠. 그래서 이거는 체인이 위, 이 위에를 올라타면서 이제 회전을 계속 하는데 이 variator가 상하로 꽉 체인을 이렇게 물어줘야 되는데 그 물어주는 힘이 약하다 보니까 체인이 슬립하면서 이렇게 이제 스크래치가 다 발생을 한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 무라노 하이브리드 차량도 지금 이런 스크래치가 발생해서 이 variator를 지금 교환해 줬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input shaft 쪽에 이제 클러치도 들어가는데 이 클러치도 다 이렇게 타가지고 손상이 됐습니다. 보이시죠? 네, 클러치도 약간 검게 그을려져 있고 뒤에도 뒤에가 완전 탄 게 보이네요. 이 디스크 plate, steel plate도 이렇게 지금 이게 다 탄 겁니다. 타서 이게 과도한 마찰열로 인해서 이 보이시죠? 이렇게 시퍼렇게 검게 변하고 어, 이렇게 완전히 까맣게 지금 탔습니다. 지금 탄 냄새가 많이 나고 있습니다. 음.
이 차가 지금 주행거리가 한 육만 킬로미터밖에 안 됐는데 벌써 이렇게 클러치들이 타고 이런 베리에이터에 지금 스크래치가 나고 한 거 봐서는 아무래도 이 하이브리드 미션이 엔진도 가동하지만 모터도 가동하면서 더 큰 출력이 이렇게 발생을 하게 되는데 씨브이티 미션이 그거에 대한 좀 대응 토크가 좀 모자란 거 아닌가, 아니면 어디 좀 특수한 부품에 있어서 내구성에 좀 문제가 있는 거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 분해를 하면서. 여기 배 앞쪽에 모터 모습이고요. 이게 이제 일반 미션의 토크컨버터 역할을 감당하는 이제 그런, 어우, 굉장히 무겁습니다. 그래서 뒤쪽에 보시면 예, 이렇게 지금 이제 모터 부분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모터 쪽은 망가지는 경우는 많이 없는데 이런 지금 기계적으로 좀 문제가 되고 있어서 일단은 수리를 해서 한번 또 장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은 무라노 하이브리드 우리 씨브이티 미션에 대해서 리뷰를 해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삼정 오토미션의 삼정 리맨이었습니다.